어린 아들은 죽창에 꽂고 그 딸은 삶아 죽였죠. 객주의 처는 얼굴에 종이를 발라 죽였고 늙은 애미는 머리가 깨져 죽었어. 강객주는 사지를 찢는 거열을 당해 죽었어.
끌고 가라.
나으리, 날 좀 지켜주시오.
때는 1808년 동화도 마을 사람들이 조공을 바칠 물건들을 배에 싣고 있습니다. 에쿠 이런, 물에 빠졌네요. 인부가 숨을 헐떡거리며 올라오는데 조달령이 다가와 막무가내로 폭행을 가합니다.
니놈들 목숨보다 귀한 지물이야.
무당인 만신과 마을 사람들이 평온을 기원하는 굿을 하는 사이 변제일을 늦춰달란 장학수에게 도끼는 말하죠.
우리가 평생 니놈 아가리에다 돈이나 처바를 거라고 생각하지 말어.
이거 왜 이러시오? 내 요 세치 혀에 형님들 목숨이 오락가락한다는 거 잊으셨소?
그날 밤 계속해서 굿이 진행되고 마을의 큰어른인 김치성 영감도 굿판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만신이 굿을 멈추더니 도무지 알 수 없는 얘기를 꺼냅니다.
내 몸이 갈갈이 찢기는 걸 보고서도 편히 내가
이제셨어. 너희들의 피를 말리고 뼈를 바를 것이다.
세상에 배에 불이 났네요. 다같이 배로 달려가 불을 끄는 마을 사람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며칠 뒤 화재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장어방의 안내를 받으며 섬에 도착한 최차사와 그의 부하 이원규.
물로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하지만 그날 아침 섬에선 타이밍 딱 맞춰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내가 통지를 올린 왼쪽 발견이라.
이곳을 정리하던 자들이 발견했습니다. 죽은 자는 제지소에서 일하던 장학수란 자입니다.
의원 남가입니다. 그리고 제지소에서 염려 일을 하던 두라하온데 검시화를 그릴 것입니다.
곧바로 살인사건을 조사하는 원규. 장학수의 시신을 부검한 끝에 그가 독살당한 걸 알게 되죠.
조사해보니 약방에서 쌍난국을 기르고 있었습니다. 쌍난국에 뿌린 독성이 강해 독화살의 재료로도 쓰입니다.
장학수와 다퉜거나 금전거래가 있던 사람들을 차례대로 조사하던 원규는 얼마 전 도끼가 약방에서 쌍난국을 구입한 사실을 알아냅니다.
어디서 구했나?
신경통이 도져서 구했던 거요.
그럼 남은 약초는 어디 있나? 약초가 남아있을 수가 없지. 넌 지난밤 장학수를 독살했고 사인을 속이기 위해 주검에 창을 꽂았다.
한 큐의 살인사건을 해결하고 다시 화재 사건에 집중하는 원규.
처음 배에 불이 붙었다는 것을 알았을 때 발화 지점이 어디쯤이었나?
여기쯤에서 불길이.
연기는 무슨 빛을 띠었는가?
푸른색이었습니다요.
원규는 마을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장어방을 데리고 제지소로 향합니다. 와, 제지소가 엄청 크네요.
오셨습니까, 나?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조달령의 안내로 제지소에 들어간 원규는 죽은 장학수와 제지소 주인인 김치성의 관계에 대해 묻죠.
조공의 소실로 가장 피해를 보는 이는 누구인가?
제지소의 주인이신 영감 아님이실 겁니다. 조정의 문책도
죽은 장학수는 어땠나? 영감께 원한이라도 있었나?
가당치도 않으십니다요. 영감
펄쩍 뛰며 부정하는 조달령. 그런데 그 순간
나리! 괜찮으십니까, 나리?
다행히 목숨을 건진 원규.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직감한 그는 인부들을 관리하는 선부장을 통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배에 불이 나기 3일 전쯤 이성식이라는 선원 하나가 사라졌습니다요. 그 3년 전부턴가 그 조공을 올릴 때마다 일꾼으로 지원해서 1년에 한 번씩은 이 섬에 들어왔습니다요.
열개.
그날 밤 무슨 일인지 한밤중에 도끼를 찾아간 장호방. 도끼는 두려움에 떨며 그에게 애원을 하죠.
대동부 때 만신의 목소리, 그건 분명 강객주의 목소리였어. 나 이 섬에서 나가게 해주셔.
어차피 내일이면 가명으로 호송될 게야. 나를 믿고 절대 입을 열어선 아니 될 것이야.
이렇게 장호방은 도끼에게 입단속을 시키고 돌아가는데 순간 뒤에서 인기척을 느낀 그는 장호방의 시신을 보고 겁이 난 도끼는 원규에게 보호를 요청하며 7년 전 발생한 사건에 대해 낱낱이 얘기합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자네? 널 내보내준 걸면
당시 객주였던 강승률이 신분을 알 수 없는 5사람 위에 고발됐어. 객주가 천주쟁이임을 알게 된 토포사는 하루에 한 사람씩 닷새 동안 5가지 방법으로 그 일가를 죽였어.
너도 발고자 중 하나인가? 관아에 발고문이 보관돼 있을 거다. 끌고 가라.
두려워하는 도끼를 돌려보낸 원규는 화재 사건은 잊고 강객주의 죽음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하죠.
당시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강객주에게 빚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강객주가 발고될 즈음에 그 빚을 모두 갚은 걸로 되어 있었습니다. 강객주가 죽은 후 제지소는 김치성 영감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원규는 강객주의 집에서 부적을 발견하고 그가 천주쟁이가 아님에도 모함을 당한 거라 말합니다.
발각된 천주쟁이에게는 처벌이나 그걸 아는 누군가가 발고자들에게 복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순간 김치성의 아들 김인권이 나타나 원규의 수사로 주민들의 동요가 커졌다며 질타하죠.
말 한마디에 인심이 바닷날씨처럼 오락가락하는 작은 섬입니다.
범인을 잡으면 민심도 가라앉겠지요. 영감을 만나야겠습니다. 당시 상황이라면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아무런 증거 없이 그럴 수는 없지.
최차사가 나가자 인권도 걸음을 옮기고 그 사이 옆에 위치한 창고에 들어선 원규는 그곳을 화실로 쓰고 있던 두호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합니다.
객주에게 그림을 배웠다고 하던데 글도 쓸 줄 아는가?
간신히 읽는 정도이옵니다.
강객주인가?
예.
이것은 압류하겠다.
원규는 그림을 들고 나가다 잠시 멈추더니 두호의 생각을 묻죠.
너도 강객주가 죄인이라 생각하나? 정말로 객주가 천주쟁이였는지를 묻는 거다.
원규의 물음에 두호는 강객주의 딸 소연을 그리다 바다에 빠진 그녀를 구했던 일을 떠올립니다.
제가 67살 때부터이옵니다. 섬에 들어오기 몇 해 전에 천의 고아로 떠돌던 저를 거두어 주셨습니다.
두호의 사연에 흥미를 느낀 원규는 그에 대한 뒷조사를 하다 마을에 퍼진 흉흉한 소문을 듣게 되죠.
사람들 얘기로 한을 품고 죽은 객주가 해코지를 하는 거라고들 합니다요.
그날 밤 부하들과 도끼를 지켜보는 원규, 일부러 경호를 허술하게 해서 미끼를 던집니다.
범인은 우리가 도끼를 섬 밖으로 데려가기 전에 해치워야겠지. 어쩌면 놈이 무리수를 둘 수도 있어.
하지만 원규의 노림수는 보기 좋게 빗나가고 말죠.
강객주의 처가 이렇게 죽다니.
그 입 닥쳐라!
도끼의 죽음에 화가 난 제차사는 언제까지 범인에게 끌려다닐 거냐며 꾸중하고 원규가 또다시 김치성을 조사하겠다 말하자
그래서 홍문관 부작을 지낸 어르신을 증거도 없이 함부로 조사할 수는 없다.
그렇다면 가명으로 사람을 보내 당시 도포사에 대해 알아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만일 토포사까지 들춰내고도 범인을 잡지 못한다면 자네도 성취는 못할 것이야.
다음날 강객주가 무섭다며 제지소에 들어가길 꺼려하자 조달령은 인부들을 개패듯이 패고 때마침 지나가던 원규가 그를 말립니다.
제지소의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인권의 처소로 자리를 옮긴 원규, 몰아붙일수록 민심을 수습하기 힘들다며 그를 설득하지만 오히려 크게 한방 먹고 말죠.
이 일을 못하겠다고 버티던 자들이 제지소에 붙이려던 것입니다.
범인을 잡으면 주민들의 동요도 가라앉을 것입니다.
다섯 모두 죽을 때까지 기다리란 말입니까?
잠시 후 부적을 써준 만신을 찾아간 원규는 모두 사람의 마음에서 일어난 일일 뿐 귀신과는 무관하다 말합니다.
아니, 귀신의 짓이라면 왜 7년이나 지난 심오로라는 병을 아는가? 어떤 특정한 장소나 상황에 두려움을 느껴 혈이 막히는 사람이 있네. 하지만 그건 마음의 병일 뿐 귀신의 짓은 아니네. 다음번엔 이렇게 경고로
이어서 부적을 꺼내 마루에 던지고 돌아서는 원규에게 만신은
나으리, 원혼이 된 자가 하나 더 있을 겁니다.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던 어느 날 밤 절벽에서 천둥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당이 들었다는 천둥소린 총성이었을지 모릅니다.
옷자락에 이어 혈흔을 발견한 원규 일행은 누군가 절벽에서 추락했다 여기고 마침내 절벽 근처에서 소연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상처의 크기가 작은 것으로 보아 화승총이 아닌 수발총입니다.
이 옷은 이성식의 옷이 맞는데?
자루 안에 물건을 살피다 작은 호리병을 발견한 원규. 이내 뚜껑을 열어 내용물을 확인하죠.
이건 마비산이야. 원래는 외국의 한 의원이 큰 환부를 수술하기 전에 썼던 약인데
병을 단단히 밀봉해 놓은 걸 보면 자신을 위해 사용하려 한 건 아닙니다.
이어서 원규는 소연이 육장을 당하기 전 누군가 그녀를 구한 뒤 시체를 바꿨을 거라 추정합니다.
내가 그런 사람 같습니다. 이 처자는 강객주의 딸 소연인데 자신을 구해준 자를 만나기 위해 이 섬에 은밀히 들어왔는데 발고자들이 그 사실을 알아채고 죽여버린 겁니다. 결국 범인은 이 처자의 죽음에 대한 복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수발총을 소유한 자가 누군지 알아내야 해.
곧바로 마을을 수색하는 원규 일행. 한편 자신의 집에서 농을 뒤지던 조달령은 수발총이 사라진 걸 알고 황급히 섬에서 벗어나려다 붙잡히고 맙니다.
제가 발광해서 사실이라 그의 딸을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그 자들이 길이 쓸 곳이 있다고 그러면서 수발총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흐느껴 우는 조달령에게 원규는 나머지 발고자를 묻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자 안에
부하와 함께 범인을 추격하는 원규. 하지만 이내 놈의 수발총에 당하고 말죠.
처소로 모시기가 어려워 일단 이곳으로 모셨습니다.
주민들의 반발에도 원규는 마을의 소와 말을 모두 한 곳에 모아 범인의 마지막 살인을 막으려 합니다.
강객주에 대해선 알아보셨습니까?
굉장히 존경받던 인물이었더구만. 주민들에게 준 빚도 대부분 초기에 정착금으로 그것도 저리로 빌려준 돈이었다고 하네.
그렇게 은혜를 베푼 강객주 일가가 무고하게 죽어나가는데 어찌 주민 모두가 외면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기 목숨보다 귀중한 것이 어디 있겠나.
하지만 원규의 예상과는 달리 다음날 아침까지 아무런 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순간 등잔불이 꺼지고 등을 든 원규는 갑자기 청동추를 집어 무게를 비교하더니
범인은 선적될 함에 미리 불이 붙은 등잔을 넣어두었는데 처음에는 등잔의 무게가 추의 무게가 하지만 심지가 타면서 점점 기름이 사라지기 시작했고 가벼워진 등잔불은 결국
화재가 어떻게 발생하게 됐는지 알아냅니다. 역시 사람은 머리가 똑똑하고 봐야 돼. 불을 지른 이유가 뭐냐는 질문에 원규는 발고자 중 하나인 장어방을 섬에 불러들이기 위해서라고 말하죠.
관객 직접 나가지 않. 배 어디 지나가.
범인이 섬 밖으로 나가지 못한다면 불러들여야겠죠. 객주의 딸이 위험을 무릅쓰고 이 섬에 들어온 것도 역시 놈이 섬 밖을 나갈 수 없기 때문일 겁니다.
객주딸의 시신이 사라졌네. 김치성 영감이 제사를 지내러 왔다 발견했어.
곧바로 김치성의 집으로 향한 원규, 인권의 제지를 뿌리치고 남은 발고자가 누구냐 묻자 그의 대답은
그들이 단순히
재물을 노려 강객주를 발고했다고 생각하나?
다른 이유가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김치성의 말에 의하면 강객주는 조정에 있는 정대감과 연이 있었는데 노론이 권세를 쥐자 남연인 정대감은 서학자로 물려 죽임을 당하고 그로 인해 강객주를 비롯 섬 전체가 위태로워졌다고 합니다.
이 섬의 지지를 강객주 아련이다. 나는 이 섬의 안위를 위해서 발고를 묵인했을 뿐이야.
천한 장사치가 큰 부를 쌓고 천민들에게까지 존경을 받는 것이 그리 못마땅했습니까? 어서 남은 발고자를 가르쳐 주십시오.
별다른 소득 없이 돌아온 원규, 관청에서 나온 검률에게 발고문을 찾았냐 묻지만 역시나
그래, 관아에 있는 314 뭐하냐?
신고하옵니다.
허탕이죠.
호방이 발고자인데 남아있을 리가 없지.
토포사는?
당시 토포사는 이미 돌아가셨다 하옵니다.
누구인가 그 토포사는?
역도들을 처형한 공을 인정받아 도총관으로 제수되셨사옵고 한양 자원에서.
그 토포사는 바로 원규의 아버지였습니다.
이건 모함이요. 증거가 이렇게 확실한데도 어머니, 어머니. 저자와 그 일가를 포박하라.
아우게로 자네들은 알잖아.
하지마, 자네는 알잖아. 말 좀 해주게. 하지마.
이렇게 모두의 외면 속에 강객주는 결국 사람들 앞에서 거열형에 처해집니다.
내 피가 비가 되어 내리는 날 내가 너희들의 피를 말리고 뼈를 발라내는 것이야.
힘없이 걸음을 돌리는 원규, 사람들은 강객주의 저주를 피하기 위해 닭에 피를 뿌려대죠. 그리고 만신은 또다시 사람들을 위해 굿을 준비합니다.
아무도 피해가지 못해. 아무도. 강객주의 피가 또 나왔어. 객주를 아버지! 아버지!
쓰러진 허서방을 우원에게 맡기는 원규, 순간 부적이 붙여진 강객주의 초상화를 본 그는 처소로 돌아와 두호에게서 압수한 그림 뒤에서 부적을 발견하죠.
두호는 객주의 원혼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두호는 마지막 발고자입니다. 범인은 제지소의 출입이 용이하고 바다가 보이는 곳에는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자, 바로 김인권이었습니다.
흐느껴 울며 배에 올라타는 소연, 멀어지는 그녀를 보며 인권은 가슴을 움켜쥡니다.
김인권은 바다에 대한 심오로였던 것입니다. 소연의 집에서 마비산이 나온 것도 바로 이 때문일 겁니다. 제지소에서라면 산악에 능한 김인권이 마수 없이도 충분히 거열할 수 있습니다.
인권은 원규의 말대로 제지소에서 거열할 준비를 하고 이 일이 밝혀지면 세상이 발칵 뒤집힐 거라며 그냥 덮자는 최차사. 하지만 원규는 자리를 박차고 나오죠.
마침내 두호를 처형하려는 인권. 바로 그때 원규 일행이 제지소에 도착하고 이를 눈치챈 인권은 불을 끕니다. 가까스로 인권을 막은 원규는 함께 섬에서 나가 진실을 밝히자 말하지만 인권은 미동도 하지 않죠.
객주의 원한을 열심히 만들어낸 원규가 죽은 것 같았습니다. 저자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너도 나를 죽이고 네 애비처럼 평생 칼로 부끄러움을 덮고 살아라.
인권의 죽음을 확인한 원규, 부하들과 함께 두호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지만 사람들이 무기를 든 채 그들을 막아섭니다. 두호가 죽어야 객주의 분노가 없어질 거라면서 말이죠.
데려가라!
이렇게 두려움에 떨며 제지소 안으로 들어온 원규가 땀 흘리며 일하는 마을 사람들의 환영을 보며 쓴웃음 짓는 모습으로 끝이 나는 본작은 2005년작 혈의누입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는 쓸데없는 수다는 오늘은 그냥 건너뛸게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그래도 예뻐해 주실 거죠? 잘 보셨다면 주무시기 전에 음소거해 놓고 전체 재생 틀어놔주세요. 다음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